그냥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쓸 수 있어요. 그냥 누구나 다. 그 사람이 이혼 전문을 내걸고 있느냐, 그 부분이 꼭 중요하진 않은 것 같다. 그 이혼 소송 과정에서 애를 키우고 있거나 하여튼 양육하고 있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줘요.
사건 안 맡기셔도 알림 설정이라도 해달라고.
네, 건은 뭐 아니, 사건을 맡겨야 돼. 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혼을 빠르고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변호사님, 만약에 상대방한테 귀책 사유가 있다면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네. 귀책이 있는 거에 대해서 증거 확보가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뭐 위자료 금액 보통 1,500에서 3,000 사이예요. 네.
증거를 흥신소 같은 데다가 의뢰를 해서 찾아 그것도 다 인정이 되나요?
네. 네. 인정이 돼요. 왜냐하면 형사사건에서는 불법하게 수집한 증거와 관련해서는 그 증거 능력이 없어요.
네.
왜냐하면 수사기관이기 때문에 경찰이나 검찰이 막 불법적으로 증거 수집하고 막 이러면은 절차에 정해지지 않은 방법으로 막 증거 수집하면 그거는 아예 법정에 들고 들어오지를 못해요.
네. 네.
그걸 가지고 유죄의 입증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걸 해버리게 되면 과거로 회귀하는 거예요. 예, 옛날 50, 60 일대로 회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못하고자 하는 게 우리의 어떤 민주화된 사회잖아요.
네.
예, 근데 민사사건에서는 기본적으로 뭐 이제 사인들 간의 문제고, 그렇다 보니 돌려서 수집한 증거 같은 경우에도 실체 진실을 발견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면 증거 능력을 다 인정해주고 판사가 그걸 보고 한쪽 편을 들어줘요.
네.
네.
자녀를 그 재판 과정에서 갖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다는 거?
네. 아, 자녀는 보통 갖고 있지는 않고 이제 <laughs> 네, 데리고 있거나 키우고 있다.
네, <laughs> 데리고 있는 사람은
예. 양육권을 내가 주장할 사람이면 기본적으로 그 이혼 소송 과정에서 애를 키우고 있거나 하여튼 양육하고 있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네.
그 재판 과정에 중에 데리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다.
네네. 네.
아빠가 데리고 있든 원래는 이제 엄마한테 좀 더 유리하다고 저는
기본적으로는 엄마가 애를 키우려고 하면 엄마가 애 키우겠다고 하고 애가 자기 의사표현을 할 수 있는 나이인데도 나는 엄마랑 있는 게 더 좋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못 막아요 거의. 근데 애가 자기 의사표현을 할 수 없는 나이인 경우에 엄마가 키우겠다 하면 거의 엄마 쪽으로 가요. 그게 양육 환경이 너무 엄마가 뭐 약을 하고 있다든지 엄마가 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애를 학대한다든지 이런 게 없으면 기본적으로 엄마한테 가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애 데리고 도망가 버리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뭐 어떤 특수한 사정이 있다면 뭐 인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양육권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걸 이유로 양육권을 상실하게 될 위험도 있긴 있어요. 어떤 그러니까 남편이 애를 학대하거나 애에 대한 어떤 성적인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 그런 경우가 아닌데 그냥 애를 데리고 어디 잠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애 키우고 싶다고. 이게 사랑이 어떻게 보면 왜곡되게 발현이 된 거죠.
네.
그런 건 위험해요.
아, 그러니까 최근에 이혼 관련해서 그 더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이게 무고로 좀 신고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무슨, 네.
이번에 사건이 있었던 게 이혼 과정, 재판 과정 중인데 딸이 아빠한테 폭행을 당했다. 이렇게 해서 알고 봤더니 딸이 할머니 멱살 잡고 할머니한테 쌍욕을 해서 아버지가 제압을 한 것뿐인데 너 아빠한테 맞았다 그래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아빠가 나쁜 사람을 만들어서 위자료는 더 많이 챙겨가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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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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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혼이라는 과정이 보면은 뭐 거짓말로 속이기도 하고 법정에서 <laughs> 약간 이렇게 좀 치열한데 그러면 이제 변호사는 제가 봤을 때는 필수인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이혼을 하려면.
예. 협의 이혼이 되면 다행인데 협의 이혼이 안 되고 재산 분할해야 되고 뭐 양육권 재산 분할해야 되고 양육권 해야 되고 위자료 다퉈야 되고 이러면 변호사 없이 하기는 매우 힘들어요.
네.
예.
그러면은 변호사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나요?
예. 제가 생각할 때는 반드시 이혼 전문, 이것만 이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이것보다는 그러니까 이혼 사건도 당연히 경험이 있지만 다른 사건에 대해서도, 왜냐하면 이혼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사건이 막 파생되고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건을 다룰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혼 사건에도 경험이 충분히 있는 사람, 이게 같이 좀 어우러져야지 이혼 전문이냐 꼭 여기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 이혼 전문이라는 거는 뭐가 또 별다른 게 있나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대한변호사협회에다가
네.
협회에서 이혼 사건 30건 이상, 그 다음에 강의 한 1, 20시간 이상 들으면은 전문 자격증을 준단 말이에요.
아, 음. 아, 그래요?
그게 다예요.
그 간단한 건가요?
예, 예, 엄청 간단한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쓸 수, 그렇게 인증을 받으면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이혼 전문 변호사 이렇게 쓸 수 있고, 만약에 그 인증을 안 받은 경우에는 그냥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쓸 수 있어요.
네. 아, 아, 그냥 쓸 수 있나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그 이혼 전문 변호사라는 걸 협회 인증을 안 받으면 못 썼거든요.
네.
그게 몇 년 전에 바뀌었어요, 또.
아,
그래서 그냥 내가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그냥 쓸 수 있어요. 그냥 누구나 다.
아,
그래서 그냥 실질적인 경험이 좀 있는 사람인지를 본인이 검색을 해보고 찾아보고 하는 게 중요하지, 그 사람이 이혼 전문을 내걸고 있느냐 그 부분이 꼭 중요하진 않은 것 같다.
음, 음,
예. 그리고 상담을 해보면 이 사람이 사건에 대해서 좀 잘 들어주고, 아, 감이 있다, 감이 있다라는 거 얘기를 조금 나눠보면 알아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보통은 또 이제 사무장하고 상담하는 거, 그거 좀 지양하고.
네. 음,
왜냐하면 사무장하고 상담하고 나면 나는 맨날 그 사무장하고만 이야기를 해야 돼, 거의.
아,
실제로 변호사는 잘 전화도 안 되고 만나보지도 못해요.
네.
그러니까 또 거기서 이제 오는 괴리감 때문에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막 상담만 하는 변호사하고 이제 만나가지고 사건을 수임했는데 막상 이제 나타나서 일을 진행하는 사람 또 다른 경우.
아, <laughs> 그런 경우가 있나요?
예. 너무 많죠.
아, 그래요?
우리 네트워크 펌인 여러 군데 여러분들 많이 아는 뭐 여러 군데 회사들 있어요.
네.
예, 제가 여기서 이름을 다 말하기는 적절하지 않지만 그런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막 말 잘하는 사람 앞에 세워놓고 수임시키고 실제로 일은 1, 2년 차들이 다 공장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사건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아, 아,
그래서 과연 빠르고 쉬운 이혼은 있느냐? 있죠, 있죠.
어떤 거?
재산이 없는 경우. <laughs> 예. 예.
아, 뭐, 아,
예, 서로 재산이 없는 거야. 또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지고 온 거, 지거 지 가지고 가면 되는 거. 예.
<laughs> 아,
이런 거. 또는 혼인 전에 재산분할 약정을 했다든지, 혼인 후에 관련해서 재산분할 약정을 해서 분할이 깔끔한 경우.
아, 어,
예.
음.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 문제가 걸렸냐 안 걸렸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이게 없으면은 그냥 쉬워. 협의도 쉬워지고.
그냥 갈 길 가면 되니까.
네. 자기 갈 길 가면 돼. 근데 이제 혼인 기간이 오래됐거나 아니면은 이제 양쪽의 재산에 대해서 서로가 욕심을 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우리 사건 봐요. 욕심 내가지고 지금 3년째 하고 있어요. 3년째. 지금 항소심 가 있잖아요. 항소심. 그 얼마 전에 제가 85% 받아왔다는 거.
예, 예, 예.
그 결국에 항소했잖아요. 그날 했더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항소. 그러면 이러면 빠르고 쉬운 이혼은 없다. 지금 3년째 이제 소송 중이고 지금 항소심 가 있고 여기서 이 뻔뻔한 그 상대방을 어떻게든 이제 다시 또 이제 혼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변호인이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재산분할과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빠르고 쉬운 이혼은 없으니까 이제 그 변호인을 잘 선임해가지고 변호사죠. 변호사, 변호인, 소송 대리인이 뭐가 다른지 알아요?
저는 전혀 모르겠, <laughs> 전혀 모르겠대.
전혀 모르겠죠. 예, 예. 변호사는 직업을 얘기하는 거고, 변호사.
네.
그 다음에 그 변호인은 형사사건에서 그 피고인을 대리하는 자를 변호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소송 대리인은 일반 민사, 형사, 가사 사건에서 그 원고 또는 그 신청자, 채권자 이 사람을 대리하는 사람을 소송 대리인이라고.
똑같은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똑같은 거 같은데.